음, 강아지 키우는 사람처럼 먼지가 묻어있네. 세상에나, 세상에나.
안 키우세요?
전혀. <laughs> 강아지 안 키우.
저는 고양이 일곱 마리 키워요.
예?
<laughs> 네.
일곱 마리요?
음, 귀여워. 뷰티의 스토리를 더하다. 겟잇뷰티 플러스. 이번 주에도 특별한 손님과 함께합니다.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그녀죠. 강지영 씨, 어서 오세요.
와, 핑크 핑크!
어머, 아직도 너무 화사해.
네, 어, 너무 화사하고.
진짜 오늘 완전 개표 찰떡인데요?
오.
제가 일부러 오늘 핑크를 맞춰 입고 왔습니다.
아.
아, 근데 제가 진짜 미스터 미스터 바로 직후였나? 한번 촬영을 같이 했었거든요.
아!
네, 기억나요, 저 그때.
예, 이게 제가 아니 어디서 저렇게 도정 잘한 쌀알 같은 그런 얼굴이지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저도 뭐 이제 뭐 뷰티에도 관심이 되게 많고 뭐 이것저것 좋다는 거는 다 찍어 바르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원래 여기 나오시면 가방 속 아이템을 탈탈 털어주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이름하여 What's in my bag?
와!
아, 준비를 해오긴 했는데
어, 네네. 오, 오, 저 가방인가 봐요.
와, 너무 궁금한데요?
이게 막 진짜 거짓 없이 제 것만 다 가져온 거예요.
오.
일단은 파우치를 꺼내
오, 오, 파우치 귀여워.
마, 뭘 많이 갖고 다니시는데요?
드릴게요. 귀여워.
아, 지금 몇 개를 넣으신 거예요?
그리고 좀
일단, 네, 파우치부터가 일단 화려.
언니 맞았네요.
많고요.
네.
약간 맥시멀의 향기가.
일단 좀 많아요. 저도 다라 씨 그 What's in my bag 봤어요.
네네. 아, 네.
좀 <laughs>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어, 일단 좀 다 꺼내볼게요.
오, 이제 공감대 형성하겠네요. 네. 오, 줄 이어폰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줄 이어폰 쓰고 있고요.
어, 줄 이어폰이 좋더라고요. 저 말고 줄 이어폰 쓰는 사람 처음 봐요.
진짜요?
네.
아, 뭔가 통하는 게 있네요.
<laughs> 아니.
아! 아이팟을 저도 좀 아날로그를 좋아해가지고
오, 아이팟. 어, 오, 그거 한
아, 오랜만에
담은
십여 년 전부터 쓰던 약간 그런 시스템인데.
본다.
직접 씨디에서 제가 컴퓨터로 이제 연결해서 옮겨 담은 그런 아이팟이고요.
오, 그거 한자로. 네.
너무 귀엽다.
그리고 뭐 이제 이건 거울, 저희 뭐 고양이.
거울. 아!
고양이 아까 키우신다고.
아, 예, 예.
네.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희 집 고양이.
맞아. 집사들이 이런 거 많이 해요.
역시 집사님들은
네.
닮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천연 마종이라고 해가지고.
아.
약간 딱 여분의 기름만 딱 찍어주는 그 마종이.
네, 그리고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하나만 써봐도 되나요? <laughs>
아! 대박. 나와요, 나와요.
나오죠?
<laughs> 되게 좋죠?
인간적으로 너무 귀엽다.
와, 왜냐면 학생 때 쓰던 그 파란색 종이 그거는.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스트.
아!
미스트인데 이게 아로마 향이어가지고
아, 미스트도 되게 크네요.
보여주세요, 언니.
와, 너무 좋아.
얼굴에 닿으면 안 되니까 너무 좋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오, 이거 좋다.
아로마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어디 거? 나.
용카.
이런 거는 직접 검색하시는 거예요?
미소가 난 향이.
저요?
아니면
네, 저는 진짜 검색 왕이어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검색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지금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 정말 너무 미칠 것 같아요.
<laughs> 드디어 파우치.
어, 아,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화장품이.
아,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정말 죄송해요.
그럼 뭐가, 그럼, 그럼 뭐가 이렇게 많이 들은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아, 뭐 핸드크림? 뭐
아, 네네.
아, 귀여워.
이거는, 예, 당연히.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이제 하는 화장품 마스카라 하고 립 바르고,
중요하죠.
예.
그리고 이거는, 아, 이것도 화장품이다.
어머, 저거 뭐예요?
이거는 아이크림인데 이렇게
어,
아이크림.
진동이 이렇게 있어요.
어? <laughs>
그래서 이걸로 피곤하거나 이러면 여기 막
이게 뭐야?
아, 이거는 못 써봤는데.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이런 데 림프 같은 데 마사지 해줘도
아, 되게 좋다.
어 진짜 찐이다.
어머.
지영 씨 도대체 그동안에 무슨 발전이 있었던 거야?
진짜 좋아요.
아, 저는 샵에서 해주는 대로 해요. 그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십 대
대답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맞아요.
때였을 테니까.
지금 그거 하나로 안 되겠더라고요.
아.
향수! 향수 제가 좋아해가지고.
아, 아, 이 사이즈 딱 좋은데. 이런 사이즈는 팔지도 않아요.
맞아요.
돈 줘도 안 팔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조금 아껴 쓰게 되잖아.
맞아요.
맞아요. 이걸 제일 아껴요, 저도.
맞아요. 샘플인데 아껴, 맞아.
그리고 요거는 <laughs> 제 메이크업 선생님이 주신 건데 귀에다가 붙이는 혈,
어머, 이게 뭐예요?
음, 돌멩이 같은 거, 예.
이제 뭐 이렇게 지압? 이런 건데 돌멩이 같은 건데
예. 이거 지겹게 붙여갖고
박봄 씨 이거 많이 하잖아.
아, 진짜로?
무대, 무대도 안 뜨고 올라가서 여기 지저분하게 막 이렇게 막 덕지덕지 막.
아,
어,
우와, 저 태어나 처음
이게
이거 되게 잘 나왔다.
봐요.
아파요. <laughs> 한번 촬영 때 좀 심하게 체한 적이 있는데 체기가 싹 내려간 거예요.
어.
와, 너무 신기하다.
또 제가 아, 아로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찐이다.
오, 향.
이것도 오일, 아로마 오일이고.
어.
나 이거 쓰는 사람, 이걸 진짜 아는 사람 만났구나, 내가 드디어.
아로마를 진짜 좋아하신다.
이거 쓰세요?
어머! 어, 그럼 저도 써볼래요. 이게 뭔데요?
요거는 제가 진짜 백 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진짜 이거 좋아하거든요.
헉, 알려주세요. 저도. 어, 대박이다.
아.
요게 요만큼만 짜세요.
맞아요.
요만큼만.
눈에.
요렇게 비벼요, 요렇게. 요렇게 비벼고, 비비고, 맥박 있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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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예.
요 뒤에, 뒤에 싹 문지르고 나면 코를 탁 틀어 막아.
응.
그리고
막아요?
오, 뚫린다.
미쳤지?
우와.
네.
폐 꺼내서 씻어 넣은 것 같죠?
와, 저도 처음 알았어요. <laughs> 내 건데 사용법 듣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거는 제 간식거리들.
산달 언니랑 진짜 비슷하다.
아,
음.
아, 그래요?
향 좋아하고 달달한 거
구성이, 예.
음.
좋아하고.
아, 이제 여기는 거의 약 이런 건데?
어.
약이요?
어, 약 좋아해, 약 좋아해.
<laughs> 예, 약, 약통.
비타민?
어.
약통 가지고. 이것도 약통이에요. 너무 귀엽죠?
우와. <laughs> 진짜 그 완두콩 모양이네.
예, 완두콩인데 이 안에 이렇게 약을.
아.
어.
<laughs> 나 다 탐.
이제 찬바람이 불면서 건조와 함께 찾아오는 그게 있잖아요.
맞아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는 얼굴에 주의보가 떴습니다.
번주의보요.
<laughs>
미세먼지? 미세먼지?
아니요, 바로 노화주의보요.
맞아요.
가을을 노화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지금 여기서 누가 제일 빨간불이겠어요? <laughs> 가을은 일교차가 크잖아요. 그리고 습도도 많이 떨어져 있고 요때 방심하면 죄송하지만 한 살 훅 갑니다.
그쵸? 어,
가을에도 피부 속 콜라겐을 회수하는 자외선 여전하잖아요. 아,
네.
그쵸.
우리 지금 좀 지켜내야 돼요.
제가 피부가 엄청 얇고 탄력이 없어가지고 고민이 있는데 오늘 해결해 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너무나 너무나.
네.
기자님, 오늘 어떤 이야기를 더해주실 건가요?
피부 노화와 싸워온 그 치열한 역사의 이야기 준비해봤습니다.
오.
어, 먼저 고대 로마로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로 황제의 아내죠. 포파이아 사비나가 사용했다는 안티에이징 전용 포파이아 마스크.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오, 지방, 벌꿀, 곡물가루를 섞습니다. 그래서 반죽을 하면 좀 찐득찐득하게 될 거
어, 예, 예.
그쵸.
아니에요?
네네.
그걸 얼굴에 좀 두껍게 붙입니다.
와.
그리고 이제 남편인 네로가 로마를 비우면 며칠 동안 밤낮 없이 이 반죽을 얼굴에 올리고 있었대요. 그랬던 그녀의 살결이 얼마나 진주처럼 비단처럼 고운 색채를 띠고 있었는지 이 마스크가 로마에 아주 크게 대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나. 네.
와, 진짜 효과가 있는 건가?
와.
그리고 그걸 이렇게 얼굴에 올리면 마치 가면을 쓴 것처럼 보여서 당시
어.
어.
사람들이 어, 마스크다! 라고 불렀대요.
아, 예, 예.
아.
여기서 더 대박인 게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 같은 경우는요, 이마 주름이 좀 고민이었대요. 그래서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뜨거운 우유에 술과 설탕, 향료를 넣은 음료, 그리고 굳은 우유를 사용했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달걀 흰자, 그리고 달걀 껍데기 가루, 흰 양귀비 꽃씨 같은 것을 넣고 로션을 만들어서 썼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어. 재료를 보면 피부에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그런 화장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유랑 달걀 이게 다 단백질이잖아요. 음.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해볼까요, 우리?
아니, 근데 요즘 안티에이징 제품이 얼마나 잘 나오는데 우리 괜히 따라하지 맙시다. 괜히 했다가 더 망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
맞아요? <laughs>
전문가들이 지금 이 순간도 뛰고 있다고요.
맞아, 맞아.
어.
아우.
심플하게 말하기로 사 세대까지 발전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음. 단점을 보완해서 발전하고 단점을 이루면서 보완.
아, 아, 그렇게.
네. 세대별로 약간 대표 성분들을 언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아.
일단 일 세대의 대표 성분은 아무래도 레티놀이 아닐까 싶어요. 비타민 A의 한 종류고요. 저희가 흔히 순수 비타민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식약처에서 인정한 주름 개선 고시 성분.
아.
이고요. 세포 재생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콜라겐이 파괴되는 것도 막아주고요. 이걸 바르고 나면 깐달걀 탱탱하게 피부가 표현이 돼요. 대신 어떤 좀 단점이 있냐면 임산부, 좀 조심하셔야 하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용기 같은 걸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음. 음.
음, 안정화가 좀 어려운 성분.
맞아. 이거 레티놀 처음 바를 때는 조금 붉어질 수 있다고 해서 했던 기억이 나요.
네.
리, 예전에 리뷰하느라고 발라보고 막 했었는데
적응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고, 네.
오, 오.
반갑네요.
햇빛도 조심해야 되고.
<laughs> 네. 아.
비타민이 진짜 어렵다,
네, 네. 특히
네.
그 가공이.
비타민 A가 진짜 어려운 성분이에요.
이 세대는 어떤 건가요?
레티놀이 좀 어려웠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쉽게 가고 싶은 거지.
음.
그래서 <laughs> 레티놀을 안정화시킨 유도체가 등장합니다. 레티닐 팔미테이트. 단백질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 좋아지고 뭐 이런 거는 비슷해요.
네.
그런데 레티놀보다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삼 세대는 이천 년대 초반으로 보거든요. 대표적인 성분을 한번 들어볼까요? 천사의 허브. 천사의 허브라고 불리는 안젤리카에서 추출한 성분도 있고요. 생선이나 조개류에 많다고 하는 코엔자임 큐텐, 그리고 아데노신. 아데노신은 아데닌과 리보스의 결합어예요. 피부 진피층, 그러니까 좀 깊숙한 층이죠. 거기에 디엔에이와 단백질 합성을 촉진을 해서 피부가 좀 스스로 젊어지도록 약간 으쌰으쌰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아.
오, 으쌰으쌰.
오.
그리고 사 세대, 최근에 가장 핫하다 하면 아무래도 이지에프나 펩타이드를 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지에프는 어떤?
이지에프가 epidermal growth factor입니다. 그대로 표현하자면 표피 성장 인자.
어.
음.
아.
상피세포의 증식을 촉진하는 펩타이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세포 재생을 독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무브 무브 움직여 이렇게 해주는 성장 인자라는 뜻이에요.
음. 어.
새로운 세포 이름 뭐가 떠오르세요?
세포면 젊음, 회춘.
어, <laughs> 맞아요.
<laughs> 좋은 말이죠. 네.
네, 실제로 이지에프는 단백질 합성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어.
이것뿐만 아니라 히아루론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자석.
이 히아루론산이 활성화되는 거, 그리고 콜라겐 합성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탄력과 주름 개선, 보습에 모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전방위로 활약하는 이 성분 인기 없을 수 없겠죠.
어.
음.
아니, 도대체 이런 성분들은 누가 발견을 하고 개발을 하는 건가요? 거의 뭐 노벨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분들?
음.
어, 이미 받았습니다.
아, 이미 받았어요?
받으셨어요. 실제로 천구백팔십육 년에 미국의 생화학자죠. 스탠리 코언 박사, 그리고 이탈리아의 신경학자인 레비 몬탈치니 박사가 공동 수상을 했어요. 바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어.
동물이 피부가 좀 안 좋아졌을 때 혓바닥으로 자기를
네.
맞아,
핥잖아요.
어, 예.
계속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 좋아지더라.
어.
거기서 착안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쥐의 침샘에서 이지에프 물질을 발견합니다.
와.
그리고 세포 성장 촉진 효과가 있다라고 밝혔죠.
그런데 이지에프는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거라면 왜 화장품 성분으로서 중요해진 건가요?
늙고 싶지 않아서 발전기를 돌려줘야 되는데 그 발전기가 콜라겐처럼 줄어들어요. 언제부터?
아.
아.
스물다섯부터, 스물다섯부터.
있었는데요.
어, 어 맞아요.
없어요.
어, 희재 씨 그거예요.
어.
없어요.
화장품으로 발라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일 세대 레티놀부터 사 세대 이지에프까지 안티에이징 성분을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안티에이징 제품 써보셨어요?
일 세대.
레티놀.
네, 아이크림.
오.
근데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안티에이징이라는 이런 단어가?
세상에 안티에이징이 아닌 화장품은 거의 없어요. 그중에서도 특별히 엉덩이 두들두들을 잘 하느냐, 이제 이게 관건인데.
저는 사실 이지에프를 써봤어요. 확실히 진짜 피부가 정말 좋아졌어요, 그때.
음.
아니, 다 산다라도 써보지 않았을까요?
다른 건 저렴이들 그냥 제 피부에 맞는 걸 쓰는데 뭐 아이크림이라든지 수분크림만큼은 그냥 좀 제품력을 보면서 사는 것 같아요.
좋은 거.
어쩔 수 없어요.
음.
사야죠. 지갑 열어야지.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찐 리뷰 아이템으로 바로 안티에이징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 오데어의 엔더믹 라인의 콜라겐 플루이드 파이브 엠지에프 앰플과 필인 마스크팩입니다. 제가 보내드렸는데 어, 벌써부터 반응이 뜨거워요.
음, 네네네. 재밌었습니다. 이 느낌이 재밌었어요.
오! 언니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쫙, 쫙.
재밌는 거. <laughs>
네. 전 진짜 좋았어요.
신기했어요.
만족했어요, 진짜.
오, 기자님도 극찬하셨잖아요.
저 되게 반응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뭐였어요.
어, 어.
<laughs> 특히 저 마스크팩 너무 좋았어요.
오. 먼저 엔더믹 이지에프 콜라겐 플루이드를 보면요. 세안 후에 뿌리는 첫 단계 에센스이기도 하고요. 수시로 뿌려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기도 좋은 이지에프 콜라겐 플루이드라고 합니다. 저는 분사력이 되게 예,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맞아. 되게 고왔어요.
약간 진짜
예.
어, 맞아요.
미세하게.
엄청 고운 느낌이더라고요.
부드럽고 곱고 향도 좋았어요, 되게.
맞아, 맞아.
아무래도 콜라겐 미스트면 입자가 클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사실 안개 분사 이런 거 좀 어렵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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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통과가 어려워요.
어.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루고루 잘 뿌려지더라고요.
저 이 메이크업 쌤도.
오.
그리고 이렇게 겉면에 숫자가 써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스킨케어 루틴을 만들기도 좋겠더라고요.
오.
기억하세요? 저번 시간에 그린님이 나오셔서
네.
네네.
다 자기 전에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니죠? 바르고 나가야 돼?
네.
이번에는 오데어 엔데믹 파이브 엠지에프 앰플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전 이것도 좋았습니다. 이거 사용, 사용법, 예.
저 웃긴 일화가 있어요. 저는
이거, 이거 나 듣고 너무 웃었잖아, 우리. <laughs> 그죠?
저도 너무 웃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서를 안 읽는 버릇이 있어가지고요. 뚜껑에 그 파우더가 있는데 제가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액체랑 파우더랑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액체가 바로 기존 성장 인자보다 피부 침투율이 사 점 육 배 이상 더 높은 특허를 받은 인투셀이고요. 파우더는 탄력에 좋은 펩타이드랑 기존 성장 인자보다 피부 침투율이 무려 열세 배가 높은 이지에프라고 합니다.
어.
대단하죠?
우와, 듣고도 우와만 했지 무슨 얘기지 정확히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막 강조했던 엉덩이 두들두들 하는 이지에프가
네. 그쵸.
아.
빠르게 그리고 많이 깊이 깊이 피부에 쫙쫙 침투한다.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위에를 이렇게 꾹 누르면 오, 얘를 이렇게 섞어줘요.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있는 스포이드를 얼굴에다가 이렇게 발라줄게요. 얘 같은 경우는 앰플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고 흡수가 진짜 빠른 것 같아요. 고민되는 부위에 한 번 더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줘도 된다고 해요. 얘를 바르면 뭔가 화사해지는 기분이에요. 뭔가 밝아지는 느낌? 이렇게? 그죠?
저 이거 쓰고서 뭔가 피부가 착 달라붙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저도 뭔가 붓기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제가 이거 며칠 짜장면이 땡겨가지고 먹었어요. 근데 안 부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일인가 했는데 이것 때문인가?
다라 씨가 느낀 게 내 느낌적인 느낌 아니에요. 리프팅 개선에 도움을 주는 걸로 결과를 확정받았고요.
아.
아,
그리고 후기를 읽어보면 볼, 그 이중턱, 이거, 이거 아시죠? 이거 리프팅 효과를 본
음, 네.
우와.
글들이 꽤 있더라고요.
가져가야지.
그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잡아줄 <laughs> 오데어의 엔더맥 피림 마스크팩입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진짜
네.
아, 여러분들이 굉장히 극찬하셨죠?
좋아.
네.
너무 좋아요.
진짜 특이한 제형이에요.
진짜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뭐 청소기 돌리고 집안일 하고 했는데도 그대로 있어가지고.
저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우.
지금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붙이고 있으라고 가이드가 나와 있는데 그대로 하고 나면 아, 내 피부에 다 들어갔다.
네네.
이 느낌으로
음, 맞아, 맞아.
약간 크림이 엄청 뭐라 해야 되지?
뽀송하게 띄워지지 않아요? 어머, 지금 붙였어.
쫀득한 크림 느낌이에요. 왜요?
산타 할아버지 같은 느낌인데? <laughs>
선물이야. 비싼 거야. 나이를 거꾸로 먹게 해줘.
아저씨, 나 마스크를 줘요.
<laughs> 지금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약간 안 달라붙어 있는데 진짜 처음에 딱 붙였을 때 어떤 느낌이냐, 완전 촥! 이런 느낌?
오, 신기했어요.
오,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얘는 크림 형태의 마스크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렇게 위에부터 안쪽 부분에만 이렇게 묻어있기 때문에 겉에를 만져도 엄청 청결해요. 이 상태로 십 분 있다가 떼내어 볼게요. 십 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만지면 아직 촉촉해요. 짠! 뭔가 끈적끈적한 느낌보다는 산뜻하고 엄청 촉촉해진 느낌입니다.
와우.
아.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손등에다가 테스트해서 그런지 손등이 어, 부들부들.
아주 그냥 손도 늙으니까 <laughs> 그냥 우리 쭉쭉 좀 흡수 좀 시키고 갈까 봐요.
손에도 많이 발. 네.
호강이다, 호강.
네, 오늘은 안티에이징과 재생관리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고 여기 있는 만큼 뭔가 어려진 느낌 더 피부가.
오.
<laughs>
노화에 가장 관심이 많은 지금 요 시기에 요런 안티에이징 제품들을 제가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꿀템이 너무 신기했어요.
어, 맞아요.
오.
어떻게 이렇게 젤리 말고는 겹치는 게 없는
노화가 천천히 오길 바라면서 마무리해볼게요. 뷰티의 스토리를 더하다.
겟잇뷰티 플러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많은 댓글
안녕. 안녕.
여러분, 이 앰플이 왜 찐인지 아시죠? 특허받은 인투셀 성분을 아낌없이 넣은 최고가 인기 라인 엔더믹 앰플. 저 혜진스가 개프크로와 함께 직접 리뷰해본 오데어를 소개합니다. 역대급 혜택과 구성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알림 신청 꼭 해주시고요. 구월 십구일 월요일 밤 여덟 시 씨제이 온스타일에서 함께해요.